Stay and 둘, good. And 둘, and 둘, good. 하나, 둘, stay. Stay, sharp, sharp. 세 개, finish. And 하나, 둘, 셋, and 넷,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 Passé, passé. Sous-sous, piqué, 더블 piqué. 어디야? 찍어 누르지 마. 무릎 뒤를 접으랬지. 거기서 잘 내려놓고 다리 포지션 되면 팔 바꾸고. And 자, 무릎 뒤를 접어. 다리 들어올리지 말고 무릎 뒤를 접으세요. 무릎 뒤를 접으세요. And 발 잡고 à la seconde. And 둘. 나쁘지 않은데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잡았잖아? 좀 윗몸이 좀 이렇게 찍어 누르는 느낌이야. 윗몸도 살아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윗몸도 이렇게 살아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윗몸이 죽어 있는 것 같아. 어, 밸런스는 잡혔지만 오케이. Relevé, sous-sous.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라베스, 아라베스. 자, penché 어디라고? 살아있어, 살아있어. And plié, stay, up, balance. 아라베스, piqué, piqué, 가볍게. Plié, attitude, and penché. 아라베스, attitude, balance, balance, balance. And allongé, and 둘. 쉬지 않아, 쉬지 않아. And plié. 찍어 누르지 마, 찍어 누르지 마, 찍어 누르지 마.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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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올라는 와야지. 오케이. 찍어 누르지 마. And, plie, up. Piqué 어디야? Piqué, piqué 가볍게. 여기 더 써야 돼. 어, 여기, 여기 주, 해야 돼. 밸런스 어디야? 밸런스 어디야? 밸런스 어디야? 밸런스 어디야? 여기 써야 돼. 여기 써야 돼. Allongé. And two. Good girls. 턴도 거쳐서. 턴도 거쳐서 good. 자, 오 번 튕겨나가지 마세요. Out and 집중력 떨어졌지? 집중력 완전 떨어졌지? 앞으로. Battement. Battement. Attitude도 해보고. 반대쪽. 윗몸 찍어 누르지 마. 여기 근육이 나와야 돼. 어, 여기 근육이 나와야 돼. 어, 여기 근육이 나와야 돼. 여러분, 팔의 시작은 무조건 날개죽지뼈부터야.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난 다음에 올바른 팔 포지션을 할 수가 없어. 날개 죽지뼈까지 여기서부터 빠진 다음에 어깨 내려가고, 그러면 여기 뒤에가 여자 발레리나들도 옆 삼각형처럼 여기, 여기가 근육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 있을 수가 없어. 여기가 그렇다고 어깨가 빠지라는 얘기는 아니겠지. 그리고 어, 이 근육이 여기를 살아 있어줘야 여기 근육이 생겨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가 나와야 돼. 그렇지. 그래야지 여기 근육들이 생기지. 자기도 여기 근육이 너무 없어. 너무 없어. 여기 근육이 있는데 여기 뒷근육이 없어.
Better. 어, 그렇지. 그렇지. 자, 바 옮기세요.